안녕하세요. 피파 칼루 에피소드 종합적으로 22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3, 14랑 틀리게 영상 올리는 게 많이 더디긴 해요. 저 스스로도 좀 느끼긴 느끼고 있는데 저만의 뭐랄까 집안 사정도 있고 그런 게 있다 보니까는 생각할 시간도 많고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준비를 해본 게 칼루 question.
Modric.
예. 저한테 개인기 좋죠. 네, 궁금한 게 많으신, <laughs> 와이, 나이스.
Oh, he's got past his man here.
야, 쩐다.
Goes for goal!
아, 내가 봐도 쩐다.
And he's taken the chance beautifully.
진짜 장난 아니지 않나요? 아, 나 지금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저한테 칼루에게 궁금한 거 해갖고 리스트를 뽑아주신 한 분이 있어요.
Goal from Dortmund. And what a precision strike that was.
이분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13 처음 영상을 보냈을 때부터 쪽지를 보내주신 분이에요.
He just placed it into the left side. Well, let's take another look at the goal.
그래갖고 요새는 진짜 카톡으로 얘기할 정도로, 네, 카톡으로 저한테 궁금한 걸 항상 여쭤보세요.
Silva. Toure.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예, 그래요.
Cristiano Ronaldo made the challenge well.
13, 14 때는 진짜 막
Oscar.
미치도록 그렇게 게임에 빠져 있었다면 15 때는 솔직히 조금 멀리하는 경향이 있어요, 진짜.
Arjen Robben.
그러니까 예전에 배웠던, 저도 배웠죠. 제가 처음부터 이 피파의 개인기라는 거를 다 알았었던 건 아니니까 배웠던 그런 거를
Clever play on the ball. That's a penalty.
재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근데 이분이 칼루에게 궁금한 것 해갖고 다른 분들도 있었고 나한테 궁금했던 게, 저한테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 이분이 직접적으로 쪽지를 주셨더라고요. 이런 게 너무 궁금하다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피파 시작을 언제 했는지. 제가 처음 영상을 올린 게 13대 영상을 올렸어요. 13대. 13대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처음이냐, 피파를 시작한 게.
Great penalty.
네, 물론 그 전에 몇 달 전부터 하긴 했는데 잘 못했죠.
In Piszczek. If he needs help, it's coming from the left.
항상 <laughs> 저라고 다 잘하고 저는 게이머 자격증이 몇 개 있어요.
Love. Iniesta picked it up well.
게임에 대한 게. 네.
Big chance, got to be.
그만큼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을 엄청 많이 했고 남들 다 공부하는 고1, 중3 막 이럴 때도 게임하고 그랬었으니까 엄청 게임을 진짜 좋아하는 그런 유저예요.
And a goal into the bottom corner. Well, this is
네, 진짜로. 오늘은 이제 영상은 안 넣으면은 여러분들이 재미가 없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서 저는 이렇게 타자를 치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질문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또 재미가 없으니까 영상을 넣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시간을 굉장히 지금 잘 보고 있어요. 언제 끝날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는 피파 시작 13부터 했습니다.
CG.
13 때
Hazard.
위닝을 먼저 했죠. 저는 피파를 먼저 한 게 아니라.
The opposition back off, they could be in trouble.
제가 피파를 접하게 된 계기는 PC방을 갔습니다.
Ball gets it here. It's looking for the cross.
PC방을 갔는데
Angel Di Maria. Shots on here.
피파라는 걸 우연치 않게 쳤어요.
Excellent past the keeper.
제가 처음 마지막으로 피파를 접했을 때가 2002년이었어요.
Kyle Walker. Alexis Sanchez.
아닌가? 2000년대 있어요.
Yaya Toure.
막 불꽃슛 나가기 전에 2002년 월드컵 그때가 불꽃슛 나갔을 때인데 그때 막 친구들이랑 엄청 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제대로 접한 거는 이제 13대.
In with a chance. They've got that opportunity. Now they can use some width. That's a good pass. Angel Di Maria. He might be through.
네.
Clear chance for Messi.
솔직히 얘기하면 13대는 좀 핫 이슈였습니다.
And it's in for the goal. Ramirez.
처음에 <laughs> 재수없네. 근데 진짜 핫 이슈였어요.
Angel Di Maria.
되게 핫 이슈였어요. 얼마 배우지도 않은 놈이 개인기 조막조막하게 써가는 거 그런 영상 올리면서 처음에는 진짜로 구독자 100명도 안 됐어요.
That's it. Final whistle. Ladies and gentlemen, Well, they always say it doesn't matter who scores the goal.
진짜.
And I suppose that's even more applicable when it's an own goal.
진짜로. 보시는 분도 100명도 안 됐고 막 욕도 엄청 많았고 왜 올리냐고 막.
You can get, don't you? Because the shoe will be on the other foot at some stage, and they'll be delighted with that.
근데 진짜 열심히 봤습니다. 개인기 영상 뭐 하면서 진짜 일하는 내내도 그냥 원래 이렇게 게임이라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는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진짜로. 진짜로 계속 봤죠. 정말 계속 봤죠. 그래서 이제 피파 칼로라는 이름도 솔직히 지금 얘기하면 진짜 솔직하게 솔직담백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피파 칼로라고 하면은 요새는 게임을 하잖아요. 게임을 하면 저도 컨디션 안 좋고 그럴 때가 있기 때문에 질 때가 엄청 많아요. 진짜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데 막 피파라는 게임이 솔직히 반응이라는 게 있잖아요.
Well read by the defender to intercept Carlos Tevez. Such energy, such athleticism to keep going wherever his team require him to be.
그래갖고 아유 막 뭐랄까 조종기도 부신 적이 몇 번 있어요.
An attitude and what an engine he's got.
진짜 너무 화가 나니까. 왜냐면 나는 영상을 올리는 사람인데 좋은 영상이 나와야 되는데 안 좋으면 개인기를 못 쓰고 막 그런 게 조금은 있었어요.
That's one. In a goal! Here's the chance. Motta.
근데 뭐 지금은 괜찮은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되게 많이 그랬었는데 뭐 지금은 괜찮습니다.
Neymar.
네. 피파를 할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또 다시 찾아왔죠. 네.
Potential in this move.
권태기도 아닌데 권태기 같은 권태기가 됐어요.
He shoots! And it's in!
<laughs> 그래서 그런 건데 뭐 어쨌든 이 서로 얘기가 되게 길어졌는데 피파 시작은 13대부터 했습니다.
The equalising goal! The equaliser for Neymar, and he's pleased with it, as are the crowd. What a good team.
개인기를 배운 곳은 유튜브를 통해서 배웠어요. 두 번째 질문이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배웠어요. 유튜브를 그냥 출근할 때 보고 퇴근할 때 보고 그냥 계속 봤어요. 계속 보고 집에 와서 게임도 안 했습니다. 그때는 대인전도 안 했어요. 그냥 무조건 무조건 보고 연습하는 거예요. 그냥 보고 연습하고 보고서 10,000번? 아, <laughs> 10,000번도 아닙니다. 진짜 한 3, 4만, 5만 번은 본 것 같아 진짜. 왜냐면 그 영상을 핸드폰에 저장시켜서 볼 정도였으니까. 그랬었고 나이는 올해 이제 애기가 첫째 아이가 4살인 아빠예요. 네, 그것만 알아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카메라 시점. 이분은 저번에 알려주셨는데 또 물어봤어요. 네, 텔레브로드캐스트고 높이는 19, 줌은 2입니다. 2. 1에서 2를 왔다 갔다 하는데 경기장마다 시점이 틀려요. 그래서 제가 쓰는 경기장은 킹파드 스타디움. 예, 그거 쓰고 있어요 지금.
킹파드 스타디움이 저한테 있어서의 그 개인기를 쓰면서 영상, 아니, 개인기를 쓰면서 하기에는 지금 이게 킹파드 스타디움 시점입니다.
We've come close throughout the tournament, Bastian Schweinsteiger, to get a winner's medal for his country.
19에 2.
They've got in to score here.
네, 너무 멀면은 또 개인기 쓰기가 힘들어서 조금 생각을 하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번 코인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저도 솔직히 좀 안 좋죠.
That is a very difficult skill, a volley of such venom. Yeah, did you get it? Lacazette comes the challenge.
저도 산 아이들도 많고 그랬는데 준비한 게 많았어요.
Jordi Alba. Great chance.
13때는 그냥 내 영상을 올린 거였으면 14때는 저는 그걸 할 생각이었거든요.
No wonder can be that little bit more clinical to get the decisive strikes.
각 리그별 클럽 선수들을 맞춰서 이렇게 영상을 특집을 편을 만들, 왜냐면 저도 특집을 해서 영상을 하면은 피파에 대한 애정이 조금 더 길어지거든요. 그래갖고 그런 걸 할라 했는데 EA가 욕 한번 할까요?
Jordi Alba.
쌍놈 새끼들이 <laughs> 그냥 지들 멋대로 바꿨어요.
Gonna cross it. Cristiano Ronaldo.
네, 스날두죠.
It's a goal from the...
나이스. 어쨌든 디비1은 가서 우승도 했습니다. 우승 2번 했어요. 네, 이때까지 영상에 총 디비1 우승한 거는 몇 번 안 되네요. 네. <laughs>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게임을 많이 안 한 것도 있지만 실력도 안 되긴 합니다.
Got to be.
네. <laughs>
Timely challenge.
그래서 그런 거 때문에 그랬던 거지 뭐.
And Ronaldo. He's trying the back heel again and it's worked.
그리고 준비해 주시는 게 이제 이번 작 영상은 언제까지 올리실 것인가.
This could be it. Got to be. And he's put it away.
네, 중요하죠. 솔직히 제 거를 봐주시는 분이 많은가 모르겠어요. 항상 조회수 찍어보면 한 3, 400명? 그 정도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A goal for
첫 번째 얘기가 이렇게 끝났고, 지금은 이제 다시 영상 이게 얘기할 게 많기 때문에 영상을 제 로고 이거 만들어 주신 분이 되게 로고 만드실 때 엄청 노력했다고 말씀하셨었는데 14대 처음 만들었나 그랬을 거예요. 지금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감사해요. 이제 항상 느끼고 있는 게 엄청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 얘기했던 건 이제 2편 이제 질문 주신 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서 구독 신청을 많이 하고 시청을 많이 하면 돈을 버냐. 여기 꼴깍꼴깍 거리는 게 이제 물을 먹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돈을 버냐? 돈 <laughs> 나 솔직하게 얘기해요. 저는 진짜로 이 얘기 들을 때마다 어이가 없는 게 전부 다 내 돈이에요. 내가 막 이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내 거를 진짜 막 20만 명이 구독해서 보는 것도 아니고 단지 몇백 명인데 돈을 벌면 뭐 얼마를 벌겠습니다. 만약에 번다 그래도, 예? 진짜 몇백 명, 몇천 명 돼야 그제서야 진짜 한 달에 50만 원 떨어지고 그런데요. 제가 유튜브 알아봤는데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코인 살 때 내 돈 들어가지, CD 살 때 내 돈 들어가지, 전기세 내 거지, 와이프 잔소리도 다 내 거지, 전부 다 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진짜 물어보지 마세요. 돈 벌면 제가 번다고 얘기할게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구독해줘서 너무 감사드려서 돈을 번다고 얘기, 이렇게 이런 무슨 제의가 들어오고 뭐 어떻게 어떻게 광고 효율성이 있다 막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진짜 내 입으로 제가 얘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질문이, 이번 작은 언제까지 영상을 올리실 생각인가요? 아마도 조만간에 저는 처음이랑 많이 틀려졌죠. 네. 한두 달? 처음에는 이렇게 한 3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쭉쭉 올라오던 게 다시 늦어지죠. 이게 이제 조만간이지 않을까? 네. 물론 이렇게 다음 작이 또 나오면은 제일 처음 영상을 올린 것도 저일 것 같아요. 네. 루리웹 그거 말고 유튜브에 저 혼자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저 혼자서 생각은 그런 건데, 근데 여러분이 사랑해 주시지 않았다면은 이런 것도 솔직히 못할 일이거든요. 제가 생각해도 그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그래서 생각을 했던 게, 이분, 뭐죠, 어떤, 질문을 주신 분은 진짜 한 분밖에 없어요. 그냥 여러 가지 종합적인 질문들을 다 갖고 오긴 한 건데, 이분은 13 처음 때부터 항상 쪽지를 주셨던 분이었어요. 그래갖고 이분한테도 약속을 했던 게, 내 동영상을 단 한 명이라도 본다면 내가 집에 무슨 일이 있던 간에 무조건 올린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리고 마지막 <laughs> 질문을 언제까지 영상을 올리실 생각인가 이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분이 이제 비매너에 대한 생각을 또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난 그렇게 비매너에 대한 그런 거 없는데, 열받죠. 게임하다 치면 뭐 쌍놈 새끼가 존나 지랄하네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골 넣고 파닥파닥 세레머니 할 때 제일 열받고, 난 똑같이 항상, 저는 똑같이 항상 갚아주니까. 물론 안 될 때도 있죠. 내가 뭐 초고수도 아니고. 저는 저 요새 피파도 많이 하거든요. 피파도 많이 하는데 피파도 하지만, 피파를 <laughs> 많이 한다네. 요새 피파 잘 못하는데 스타를 가끔 한 판씩 하거든요. 되게 재밌어요. 예전부터 되게 많이 해왔던 게임이었고 스타라는 게임이 되게 많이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스타라는 게임에 제가 아는 동생이 하나 있는데 아프리카 TV 딱 키시고 나서 검색을 해보면 부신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그런 동생이 하나 있어요. 근데 준프로인데 정말 잘하거든요. 만약에 아프리카 들어가시면은 추천 한번 꽝! 한번 부탁드릴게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피파는 제가 지금 아직 30은 안 됐기 때문에 쭉 하지 않을까. 힘들지 않다면. 근데 요새는 이게 여러가지 눈치도 보이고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은 이게 끝입니다. 네. <laughs> 물어보신 거 다 답했습니다. 네. 이분 말고도 여러분이 물어봐 주셨는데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거, 카메라 높이, 줌 얼마냐고. 19에 2입니다. 네. 경기장은 킹파드 스타디움. 개인기 어디서 배웠냐? 유튜브 보고 배웠습니다. 유튜브 보고 여러분들도 계속 보시면 저보다 더 뛰어난, 더 잘하시는 그런 분 되실 거 저 압니다. 네. 그러지 마세요. <laughs> 나도 먹고 살아야지. 네. 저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항상 진짜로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댓글 하나, 추천 하나, 솔직히 보시는 분에 많이 남기고 많이 눌러주시고 그러시지는 않는 건데 단 한 분, 두 분이라도 그렇게 눌러주시고 그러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